안녕하세요. 다이치 사장입니다. 저번에는 김치 문제에 대해서 많이 대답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저 때는 그 친구가 한국 사람의 80%는 뭐뭐 그 얘기를 저에게 했어요. 근데 제가 한국에서 그런 얘기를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서 이거는 제가 그 영상을 올리기 전에 그 친구가 그 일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영상을 올려달라고 했는데 그런 영상을 만들기 전에 한번 이거는 확인해 봐야겠다고 생각해서 저 영상을 올렸는데요. 네, 정말로 여러분 덕분에 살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은 좀 그 저희 직원한테서 좋은 질문이 있었는데요. 근데 제가 대답을 못해서 여러분한테 좀 물어보고 싶은데요. 그 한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김씨, 이씨, 비슷한 그 똑같은 성이 많이 있잖아요. 네, 그래서 학교에서는 그 성도 명도 똑같은 사람도 있을걸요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제 이름을 다이치라고 하는데요. 그 한자로 바꾸려면 태지가 되는데, 예를 들어서 김태지가 두 명 있으면은 그때 선생님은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? 김태지 1호, 김태지 2호 그렇게 부르지는 않죠. 그래서 어떻게 부르는지 좀 그 저희 사업 직원이 저에게 물어봤는데 저도 그것은 모르고, 그리고 한국인 친구한테도 물어봤는데 그 친구의 반에는 그런 친구가 없었다고요. 그 똑같은 이름의 친구가 없었다고 해서, 그래서 한국의 학교에서는 어떻게 구별하고 있는지, 어떻게 부르고 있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